자, 안녕하십니까, 쌍문동큰형입니다. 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시즌 스타트하러 물미로 왔습니다. 원래는 홍천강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오늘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미로 왔습니다. 여러분, 한 마리 잡고 빨리 홍천강 가서 얼음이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저기 또 아시는 분 왔어요. 어, 아, 첫 캐스팅. 원래 여기 딱 고기 붙을 때는 나오는데 안 나오는데? 딱 잘 들어갔는데? 여기 사장님 안 나올 때 잡아야 돼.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아마 출근할 거라고, 여기도. 그럼 여기 낚시 못해, 여기. 여기는 물미입니다, 물미. 저번 주에는 다 얼어 있었다고 지금 뒤에서 낚시하시는 여기 단골 손님. 일 년 만에 저도 뵀어요, 저분.
없나 봐요.
<laughs>
안 붙었나 봐요.
아직도? 아씨. 그 넥스, 넥스빌은 가보셨어요? 겨울에? 넥스빌.
넥스빌이요?
네.
아, 그때 저번 주에 여기 왔다가 얼었길래 넥스빌을 가봤는데 아, 거기에 이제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아예.
왜요?
지형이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거기 위에서 공사도 하고.
아, 나 초겨울에 갔을 때는 고기가 있는데 못 잡겠던데.
아, 그래요?
예, 고기 큰 놈들이 한 두 마리가 피딩을 하는데 안 물더라고, 루어는.
고기가 아예 보이질 않더라고요. 되게 낮아요. 그리고 수위가.
아, 지금 어디다 던지셨어요? 여기?
풀 있는데.
자, 물미 육자입니다. 아씨, 오, 맞네. 딱, 예, 육자네. 아씨, 부럽습니다. 여기는 물미. 지금 아직 빠지 오픈 안 했기 때문에 요번 주까지는 아마 괜찮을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뭐라고 할 거고. 음, 이거 왜 이래? 어휴, 뒤에 단다, 씨.
어? 베이트 피시에 들어와 있네? 베이트 피시는 들어와 있는데. 깊숙이 던져봅시다. 이쪽으로 좀 깊숙이. 자, minnow 조금 무거운 거로 싱, sinking 바닥 긁으려 바닥. 아, no sinker, no sinker로 수초를 그냥 노려볼게요. 수초에다 놓아가지고 기다려볼게. 수초에다 놓아서 수초 빠져나왔네. 네, 루어가 수초 빠져나오면 사실 여기는 잡기 힘들어요. 수초 안에 있거든 배스들이. 저기 까만 데가 수초거든. 지금 수초가 보통 청평은 어느 데냐면 이제 잘 보세요. 딱 여기입니다. 수초가 딱 그 밑, 수초가 쭉 이제 저, 점점 더 커지지. 수초밭이 한 십오 미터? 십오 미터 될래나? 그쪽이 수초밭이. 예, 맞아요. 보통 그렇게 다 연안 그쪽으로 됐어요. 이렇게 수초가 없는 쪽은 또 좀 환하고. 아, 또 이동 다시 진한 minnow로 한번 해볼게요. 자, 보세요. 여기가 홍천강입니다. 지금 청평 물미 그쪽 라인은 다 얼었고, 홍천강 충의대교 우측 그쪽은 다 녹았습니다. 아무튼 요쪽만 딱 얼어있고, 예, shallow는 그래도 조금 녹아있네. 녹아있어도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찍어봐야 되겠다. 예, 얼음에다가 캐스팅 해볼게요. Minnow 보시죠? Minnow. 예, 이렇게 끌려옵니다. 들어갔어. 물어! 안 물지. 이거 얼음이에요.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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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을 깨고 낚시를 합시다.
얼음을 깨고 경기 북부는 아직도 겨울입니다. 겨울. 여러분, 예, 아직 오시면 안 돼요. 자, 물미 다리 위 지금 세 분이 계신데 아까 그분들 같기도 하고 저랑 여덟, 아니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십 분까지 같이 했던, 낚시했던 분들인 것 같아요. 저는 넘어왔고, 아무튼 여기는 지금 녹아 있고, 요 상류 쪽으로는 또 홍천강 쪽으로 얼어 있고, 충의대교 또 아래쪽으로는 또 녹아 있고 그렇습니다. 아직 얼음 물이라는 거 저분들 입질 한 번이라도 받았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경기 북부 상황은 별로 안 좋아요, 여러분. 자, 물미 저분들 날씨가 지금 좀 따뜻해지고 있는데 빨리 입질이라도 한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철수합니다. 자, 민호 충의대교, 충의대교 아래입니다. 충의대교 미끌림이 좀 심하지만 미노우로 그래도 몇 번은 쳐보고 가야죠. 여기도 여기도 아마 저번 주에는 다 얼어 있었을 거예요. 지금 여기 가정리까지는 얼어 있고, 예. 지금 여기는 그래도 녹아 있는데 일단은 반응 없습니다. 자, 언밸런스 프리리그. 자, 프리리그, 자, 봉돌 좀 가벼운 거 달았어요. 언밸런스 프리리그 미노보단 조금 더 날아가니까. 자, 물미입니다. 물미인데 처음 나와봤는데 어, 여기 지금 한 다섯 분, 여섯 분이, 예, 입질 한번 못 받았어요. 지금 여덟 시 십, 아, 여덟 시 십 분, 오전 여덟 시 십 분인데 아직 안 붙은 것 같아요. 아무튼 물이 좀 탁하고 베이트 피시는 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여기는 항상 주차 문제에 걸리니까, 그리고 여기 빠지에서 또 여기다가 자갈 깔고 있어요. 아무튼 주차 잘 해결하시고 잘 낚시하십시오. 저는 이 주 후에, 이 주 후에 나타날 겁니다. 일단 홍천강으로.